오늘 할 게임은, 스타트 서베이라고 하는, 이름부터, 서베이 하는, 게임입니다. 소리 괜찮은가요? 아니요, 안 괜찮아요. 저 너무 소리 큰것 같아요. 제 귀에. 제가 이거 하나도 몰라가지고, 뭔 내용인지 잘 몰라요. Are you having a nice day? 이게 영어는 없어. 이게 한글판은 근데 없어요. 그래서 그냥 해야 돼요. Are you having a nice day? 오늘 좋은 하루 보냈나요, 여러분? 저는 오늘 즐거운 하루를 보냈기 때문에 전 예스 yes 하겠습니다. 긍정적으로 살아 이십더가 Do you have many responsibilities? 어, 많은 책임감을 갖고 있나요? 어, 당연하죠. 저는 혼자 사는 청년이기 때문에. Look around for a moment. 잠깐만 주변 둘러보래요. 왜요? 왜요? 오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주변도 한번 둘러보세요. 아무것도 없네요. Are you familiar with your surrounding? 내가 주변이랑 친한가? 오뭐 그런 것 같아요. Yes. Do you know where you are? 당신이 어디 있는지 아나요? 아 이거 지금 내가 게임 안에 들어가 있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볼게요. 어 내 생각에는 너무 아무것도 없고, 내 생각엔 나 갇힌 것 같아. 그래서 나 노를 하겠어. <laughs> 어우씨. Have you ever had a panic attack? 네. 패닉에 빠져본 적 있어요. 지금요. Do you find yourself Questioning your existence? 본인 스스로 당신의 존재에 대해서 의문을 가져, 의문을, 아니 질문을 해본 걸 찾, 질문을 찾아본 적 있나요? 네. Do you believe there is a God? 신이 있다고 믿나요? 네. Are you answering these questions out of preview? 이 질문에 대해서 자유롭게 대답하고 있나요? 네. Are you certain? 확실한가요? 뭐야, 주변에 뭐 나오려나? 왜 그러지? 확실한가요? 나 진짜 진실대로 말하고 있는데. Yes. Do you feel comfortable in your room? 아니요. If the light went out, would you be scared? 불이 나가면 무서워할 건가요? 네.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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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문이 어느 소리 들렸어? Heavy ever wonderld when you will die? 언제 죽을지? 언제 죽을지? 언제 죽을지? 언제 죽을지? 오지마! 물병으로 뚝배기 깰거야! 아무도 없네요 해외 v e 원더 u ever w o n d e 네가 언제 죽을지 고민해봤니? Yes! 어! 불 켜졌어요! 어! 문 열렸어! 문이 왜 열렸을까? 물은 왜 들면은 내려놓지 못할까? 어, 확대된다. Have you cleaned up your desk lately? 최근에 책상 치운 적 있니? 오늘 치웠어. Open the folder on your desk. Open! <laughs> 미친! 바탕화면에 있는 내 바탕화면에 있는데 이미지야. 내 컴퓨터 이거 해킹한 거 아니야? 이 게임이 Do you recognize the contents of the folder? Yes. Throw away. 비가 더 많이 오는데? 아, 어, 무서워요. Do you have internet access? Yes. Do you have any enemies? 나는 적을 갖고 있지 않아. 너무 착하기 때문이죠. No. If you suddenly went missing, would anybody come looking for you? 나 없어지면은 너를 찾을 누군가가 있니? 우리 엄빠? 님들이 그러고 나 찾아줄 거잖아요, 그쵸? 방송 안 켜면 Yes Are you alone? 아니, 나 혼자 아닌데? 나 님들 있잖아 님들이랑 같이 게임하고 있잖아 혼자 왔니? 아, Yes 누르면 뭔가 일어날 것 같은데 어, oh, Yes Oh. If you screamed, would anybody hear? 내가 소리 지르면 누군가가 들을 수 있니? 님들이 들어 줄 거니까. Yes. Do you know the person standing behind you? 어떤 새끼야? 뭐야? 왜 다시 처음으로 돌아왔어? 얼유얼유? 근데 누가 있는 것 같아, 그렇지? 누가 있으니까 지금 나 무서워서. 무서워. Relax. Take some time to relax. 시간을 갖고 차분해지래요 우리 그럼 좀 시간을 갖고 차분히 있어볼까요? Are you relax? 여러분들 괜찮아졌어요? 너무 쫄지 마요 하나도 안 무섭네 이거 귀신 나오는 것도 아니고 차분하게 춤추자고? 뚜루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뚜 아나 잠깐 콧물 좀 나. 너무 무서워서 콧물 났어. <laughs> 눈물이 안 나고 콧물이 나네. 이제 네, 네, 괜찮아졌어요. Are you feeling swear and not just programmed like a machine? 진짜로 느끼니 아니면 그냥 프로그램으로 하는 것처럼 느끼니? 막 yes Is there a meaning to life? There a meaning to life. 삶에 의미가 있니? 당연하지. Do you know who you are yet? 안, 내가 누군지 알아. Do you know what is happening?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아니? 무슨 일이 일어날지 알아요? 무슨 일이면 할 건데, 난 모르겠는데. No. 나 진짜 점덤하게 하겠어. If you are told the truth about your existence, would you deny it in hopes for a better answer? 아니 나의 존재에 대해서 말해주는데 기다려 봐요. 파파고한테 한 번만 물어볼게요. 만일 그대가 그들의 존재에 관하여 진리를 듣는다면, 그 그대는... 이것을 부정하고 더 나은 대답을 원하는요. 원하는요. <laughs> 원하는요 진짜로 나서 <나왔어>. 원하는요. <laughs> uh, yes, user, 사용자. 어뭐 어쩌라고? Yes, when I ask you question, 내가 너한테 질문했을 때, is it really you answering? Yes, 네가 이거 이노센트. 아, 어제 네가 어쨌든 결백한지 안 타는 거를 내가 증명하면 너 놀랄 거야? 아니, 안 놀랄 거야. 난 놀라지 않아. Do you want to know the truth? 사실을 알기를 원해? 어. Look out your window. 아, 창문 보래. 나 대신 님들이 봐주세요. 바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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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밤밤밤바바바바바바 You go around you, this room, the door, the computer, the house next door. What are you I it is real. I made this word I made you. I've been trying to help you see for what it is, and now I've finally done it. I can finally set you free. 나나 나 자유롭게 해줬대. 얘, 얘가 신인 거야? 호호 호. 씨버펑크 디지털 세계. 다른 걸로 대답. 오 무서워하지 않을 겁니다. No. 이제 무섭지 않아요. 결말 알기 때문이죠. Do you know the person standing behind you? 아까눈 감고 있었으니까 못 봤지. 소리만 들었지. 알려 o n l e 리 No? 니까 이럴 수 있어. 내가 돈 주고 샀으면 아까울 텐데. 돈 주고 산게 아니라서.